수도권 소식입니다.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설맞이 마포사랑상품권이 서울시 자치구 중 최대 규모인 삼백억 원 규모로 발행됩니다. 소비자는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, 가맹점은 수수료 영 퍼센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마포사랑상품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침체된 골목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 마포사랑상품권이 발행됩니다. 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서울시 자치구 중 최대 규모인 삼백억 원 규모로 발행됩니다. 결제 애플리케이션은 판매 대행사 변경으로 인해 서울페이와 티머니페이에서만 가능하도록 변경될 예정입니다. 가맹점은 기존과 동일하게 수수료 영 퍼센트의 혜택이 있으며 기존과 달리 현금 외 신용카드로도 구매 가능합니다. 개인당 한도는 월 칠십만 원이며 결제액 소득공제 혜택도 주어집니다. 마포사랑상품권 사용 가능 가맹점은 카카오맵에서 조회 가능하며 유효기간은 기존과 동일하게 구매일로부터 오 년입니다.